먼저 첫 번째 호주 이름의 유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주의 이름의 기원은 마티너로 Terra Australis, 남쪽의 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큰끝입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재미 저에게 주신 은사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들을 어, 다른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즐거운 경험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조금이나마 다른 사람들이 더 즐거운 경험을 하고 더 유익해지고 즐거움을 줄수 있는 그런 어, 그 정신이 저는 가장 고금적인 어, 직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thank you 고게 어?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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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미술이, 네. 그런 을하고싶제 생각을 넓힐 수 있었던 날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평소에 친근했던 자연이나 동물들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지으셨을까를 한번더 생각해 볼수 있었던 시간을 가졌었고 또 내가 아닌 남까지 생각하며 조금씩 섬길 수 있었던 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대회가 이뤄 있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호주의 기본 정신인 폐호고 정신으로 모두에게 공평한 기회가 주어지고 또 호주 사람들이 누구에게나 이뤄 있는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초대 교회 회복입니다. 왜냐하면 초대 교회 성도들이 서로 따를 때며 가르치고 교제하였듯이 면 비전 트립 동안 저가 옆 사람과 그 나라의 문화를 보며 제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고 매일 교제의 시간을 통하여. 저의 생각을 넓힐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다입니다. 작은 물줄기에서 시작해 많은 생명을 살리고 태양빛을 반사해내는 바다처럼 비전 드립도 각자가 하나님과 공동체로부터 받은 자랑을 흘려보내며 많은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 때문입니다.